안녕하세요. 안중찬 목사입니다. 오늘 성경 읽기 본문은 레위기 24장에서 25장인데요. 25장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시내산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모세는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의 계명을 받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하는 각종 계명과 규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성막이 세워지고 이제 또 하나님으로부터 추가적인 계명과 규례를 받게 되는데요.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하는 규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안식년과 희년에 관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 땅에서 안식하라는 말씀이 3절과 4절에 나와 있습니다. 6년 동안 씨를 뿌리고 밭을 가꾸고 밭에서 나온 소출을 거둘 수 있지만 일곱째 해는 농사를 하지 말고 땅을 쉬게 하여 안식하라는 것입니다. 안식년에 노동자의 쉼을 배려한 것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땅의 휴식도 고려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안식년 동안 그 땅에서 저절로 자라난 곡식과 열매는 누가 먹는 것일까요? 먹을 것이 필요한 모든 사람들 위해 남겨놓은 것이라고 합니다. 6절에서 7절인데요. 그 땅의 주인이나 남종이나 여종이나 일하는 품꾼이나 그곳에 머무는 나그네들도 먹고 심지어 가축과 들짐승들도 자유롭게 먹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안식년을 7번 지내라고 합니다. 그래서 10절인데요. 너희는 50년째 해를 거룩하게 하여 그 땅에 있는 모든 주민을 위하여 자유를 공포하라. 이 해는 무엇입니까? 희년이라는 것이죠. 너에게 희년이니 너희는 각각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가며 각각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갈지며. 50년째 되는 해를 희년으로 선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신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왔을 때 최초로 분배받은 땅, 자신의 소유지를 다시 소유하게 되고 또 자신의 가족에게로 돌아갈 수 있다고 합니다. 만약 많은 땅을 소유하고 있다면 자신이 원래 받았던 땅을 제외한 나머지를 반납해야 할 것이고, 또 자신이 원래 가지고 있던 땅을 누군가에게 다 팔고 자신이 종의 신분으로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본인이 가지고 있던 원래 재산을 회복하게 되고 또 자신의 가족으로 돌아가 새로운 인생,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땅을 다시 분배해 받더라도 일종의 부동산 담보 대출이나 거래가 다시 시작되는 것입니다. 당장 자기 땅의 일부를 팔아야 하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파종을 하려면 씨를 뿌려야 하고 농사를 하려면 필요한 도구나 장비를 필요로 할 것입니다. 그리고 수확 때까지 먹을 양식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가진 땅의 가치, 가격도 다를 수 있겠죠. 수확이 잘 되는 땅이라면 다음 희년이 되기까지 그 땅의 가치가 높을 것이고, 또 수확이 잘 되지 않은 땅이라면, 그리고 희년의 기간이 가까울수록 그 땅의 가격은 낮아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부동산, 또 이런 농지와 또 사람을 노예로 거래할 때 남을 속이지 말고 정직하게 성실하게 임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 레위기 25장 전반에 걸쳐 본다면 안식년과 희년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무엇인가요? 첫째로 우리가 서로 서로를 하나님의 동등한 자녀로서 잘 섬기고 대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같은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이고 다 같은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 종의 신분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도 누군가는 사장이 되고 누군가는 그 사장 밑에서 일하는 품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 같이 같은 신분, 하나님의 동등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위해 잘 섬기고 잘 대우하고 동등한 자녀로서 세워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에게 교훈하는 바는 무엇이냐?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속이지 않고 정직하게 거래를 하라는 것입니다. 너희 각 사람은 자기 이웃을 속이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이렇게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오로지 하나님을 예배하고 신앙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서로가 서로를 속이지 않게 정직하고 성실하게 관계하고 거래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의 인간관계나 사업적 비즈니스의 모든 상황을 다 지켜보고 헤아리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들은 사회생활 할 때에도 신앙생활 할 때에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정직하게 성실하게 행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안식년과 희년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서로가 주 안에서 함께 더불어 잘 사는 사회를 이루어 가고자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토지 무르기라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토지 무르기란 빚을 대신 갚아주는 제도인데요. 이를테면 이스라엘 사람이 땅을 외국인에게 팔 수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이 외국인에게 종으로 영원히 팔 수 있습니다. 그러나 토지 무르기라는 제도를 통해 친족 중에 누군가가 그 대신 빚을 갚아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남은 빚을 친족에게 성실히 갚아가는 것입니다. 즉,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구제하고 구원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신앙인들 개개인이 잘 먹고 잘 사는 비결은 혼자만 잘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돕고 서로를 위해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어주고 누군가에게 소망과 힘이 되어주고 누군가에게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예수 그리스도의 삶의 소망이 되어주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인생 비록 보잘것없을지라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해 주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그 능력과 그 권능이 우리로 하여금 새 일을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날 우리가 누군가에게 힘이 되어주고 위로가 되어주고 소망과 기쁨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